더디게만 가는 아이의 걸음을 보며 같은 실수를 반복하는 모습을 보며 마음이 조급해지고 답답함이 밀려올 때가 있습니다. 나는 이만큼 애썼는데 왜 아이는 변하지 않는가? 타오르는 마음으로 아이를 채근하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가장 높은 경지의 수행은 바로 참고 기다리는 마음에 있다. 땅 속에 심은 씨앗을 보십시오. 우리가 재촉한다고 해서 하루아침에 싹을 틔우지 않습니다. 따스한 햇살과 촉촉한 비, 알맞은 바람을 맞으며 자신만의 때를 알고 묵묵히 자신의 시간을 채울 뿐입니다. 우리의 자식 또한 그러합니다. 아이에게는 아이만의 성장 속도와 깨달음의 시절이 따로 있습니다. 부모의 조급함은 씨앗을 억지로 잡아 빼려는 것과 같아 오히려 아이의 뿌리를 상하게 할 뿐입니다. 그러니 기다림을 고통이라 여기지 마십시오. 기다림은 언젠가 너는 반드시 피어날 것이라는 가장 깊은 믿음의 표현입니다. 조급한 말 한마디를 거두고 따뜻한 눈으로 잠잠히 바라봐주는 침묵이야말로 아이에게 가장 큰 힘이 되는 사랑입니다. 이 기다림의 시간은 아이를 위한 것이 아니라 바로 나 자신의 마음을 닦는 거룩한 수행의 시간입니다. 당신의 조급함이 평온한 믿음으로 바뀌기를, 그 믿음 속에서 아이가 가장 아름다운 꽃을 피우기를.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